오.
그때 그랬죠. 글러브라, 글러브예요, 그게?
네, 글러브였던 것 같아요.
글러브, 어, 글러브, 어, 글러브 사신다고 그랬어.
왼손 글러브 아니에요, 또? <laughs> 잘 끼던데.
건우 거 사주신 거지.
그래서 아버님 그렇게 연습을 하신 거예요?
아, 그럼요. 쳐야죠.
아.
망신만 안 당하지 마세요. <laughs>
어이, 그렇지.
아, 정말 기다리면 안 돼.
오, 이루가 수비를 엄청 깊게 하고 있었네.
아, 운도 좋아.
아버님, 요거는 이루 에라예요.
네.
좀 평범해요. 너무 평범했어.
좀 기록은 중요하지 않고요. 이겼으면 좋겠어요.
오, 좋은 마인드.
아니지. 승패를 떠나서 저걸 해야지.
기록이 중요해요?
지금은 승패가 중요한 거지.
팀을 위한 마인드. 어우, 좋은데요?
네.
응, 아버님.
데드볼이라도 나가야죠.
역시, 아유, 아버지가 제대로 됐네, 사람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니, 거기 정도면 도루 해도 되잖아요.
땡겨, 딱 땡겨줘야지, 공이 들어올 때.
지금 바쁘다.
오. 그래, 좀 이렇게 비슷하게 가야 재밌지. 야, 힘 빼기, 투수 힘 빼기 작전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받았습니다. 저 아니, 혹시 주변 갖고 왔는데 저 구멍인데 그거 주시면 안 되는데요. 네? 공이 빠져도 되는 포지션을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는 거야? 아, 뭐야.
야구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아, 긴장돼서 잠을 못 잤습니다.
뭔 소리야?
아.
하도 고학년 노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친선을 해야 돼.
저희 딱 가운데네요.
아, 감독님 거기 엉덩이야. 근데 그 타석에 나오면. 네. 야, 이거 왜 저래?
그만해, 그만해. 감독님이 그만해. <clears throat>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바 갈랐다.
갈랐어, 갈랐어.
오바. 그렇지. 역시 하나님. 덮어.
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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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
홈까지 간다. 홈까지 간다. 그렇지. 선취점.
오케이.
예, 나이스.
뒤로 물러나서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아, 예. 그 예전에 쓰던 거.
이거 안 돼.
지금 안 되죠. 지금 네, 운동할 때 이제 목욕할 때 많이 가게 되는
이따가
좋은 거 가지고.
사랑이가 아주 진짜 알토란 같은 걸 많이 하는구만.
아버님 자주 저기 거의
알토란.
이거 왜 없었어?
이거는 그냥 여기서 개척을 간단하게 할 거면
알토란으로 할까? 알토란.
내가 알고
저 토란 싫어요.
알타란.
무지하게 안 돼요.
토란?
토란국.
가다가
아, 토란이 알인가요?
뭐예요? 그래도 저거 하다 그러더라고.
알처럼 생겼나?
예.
그래서 알토란.
뿌리잖아요.
그 호수미트가 있는데 샀어 이번에. 근데 길이 안 들어가지고 안 갖고 왔어요.
이야, 아, 태훈 아버님. 저학년이 너무 준비가 철저한데요, 이거.
그것도 혼나지 말고.
방심하면 안 되겠는데.
이런 거는
쉬엄쉬엄 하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네.
그쵸?
근데 이거 전화전화
일단 두세 명 맞추고 시작하면 돼.
아, 일단 주원 아버님부터, 주원 아버님부터 좀.
이거는 저기
주력 주력 몇 명만 좀 보내면 뭐 우리가 다 이기는 노하우를 배웠거든.
몇 명만 보내면 돼. 쩔뚝거리게 하면 돼.
박, 박준영 아버님도 조심해야 돼요. 박준영 아버님도.
아, 거기는 저기, 저 발목 맞추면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세직이 아버님하고.
세직 아버님하고 발목. 그리고 주원 아버님은 손목.
오늘 아무 가도 차분하셔야 됩니다.
저학년은 안 들어가지고.
아니, 아버님이 사인 내는데 감독님이 그쪽으로 제구가 될까?
감독님 믿어야죠.
몸에 맞는 볼 나오면 뛰쳐갈지도 몰라. 어? 투수 마음대로.
감독님 버릇 나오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아버님 못 받으니까.
옆쪽 쳐다보고.
아버님 열두 시
제가 몸쪽으로 요구할 때는 부위를 알려드릴게요. 팔꿈치, 배, 무릎 이렇게.
그거 흔들리시면 안 돼요. 흔들리시면 안 돼요.
아, 사심이 들어옵니다.
귀마개를 끼고 나가야 되겠네요.
이거, 이거에 흔들리면 안 돼, 이거.
안 들려요.
송승헌이 아니야?
다 돌아라.
딱 봐봐. 뛰는 것도 그렇고 딱 송승헌이잖아.
이때 정형들 아닌가?
여긴 저기 그 인천 서화초
아우!
야, 안타! <laughs> 이런.
뺏을 숨겨야지.
제가 예전에 한 타자에 저걸 두 번을 맞춘 적이 있어요. 역시나 고소하다.
치치라 얘기해 벌써?
그러니까요.
일 대 영이죠.
아, 이거 한 번 더.
이 회말.
아, 이게 말이야?
요거, 그렇지.
내가 볼 때는 엔이씨 매장 오 프로 나와요. 삼 회 지나서 오 분.
지금 노아웃이죠?
와우.
민아 한번 가자.
그러니까 오 프로에 안 걸려.
아이고, 뒷맛 당했네.
아, 떴다, 떴다.
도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누가 아웃된 거야?
예, 올라와. 올라와 빨리.
어우, 승진이 몸매가 많이 좋아졌네. 배가 쏙 들어갔네.
이 학년 학교가
일 타점.
이견 이견.
투아웃.
많은 학교들은 이제 이제 이제
아, 아까 애들이 너무 많이 쳤나 본데. 타격이 안 터지네. 한타가 돌고 나가는.
오,
지!
오, 넘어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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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이구, 제대로 가 있다.
그렇지, 투베이스.
이야.
이야, 선배님 나 살아나는구나.
아, 밀, 밀어가지고 저 정도 진짜. 잘 쳤다, 잘 쳤다.
뭐야? 넘어가는 거야.
찬민이야.
찬민이?
준영이가 커서 들어가나 보네. 성훈이가 이제 마운드. 아, 성훈이?
일로 와, 정현아. 사촌 왔다 갔다 임마.
어?
너 인사드렸어? 인사드렸어? 일로 와서 다 인사드려야지. 저 앞에 가서 다 인사해 빨리.
그래, 여기 딱 앞에서 한 번만 해.
일로 올라와서 정현, 정현, 저기 똑바로 봐.
일로 와, 여기 딱 서, 여기. 여기 딱, 딱 서서 한 번만 해.
딱 서. 차렷.
뭐냐? 뭐냐?
뭐냐라고 그랬냐, 우리한테? <laughs>
야구 시키면 안 되겠다.
아니, 감독님한테 일 점만 보내면 애가 달라졌어, 그래. <laughs> 감독님한테.
어, 어, 이제 바지값 보내라고 왔으니까 바지 한 판.
자, 주영 타점 하나 챙기자.
예.
위에는.
위에는 하나만 하고
음, 위에
어, 이거 뭐야 이게?
아, <laughs>
여유, 여유 있어.
구멍이 터져버렸는데.
여유 있어.
다행이다.
바지 이거 이게 이거 어떻게 더 뗄 거라고 그러는 거야. 더 떼. 안 했지. 아니 바지 값.
다리 축구하고
그러니까 아니 더 떼면 무릎 같으면 더 떼는 거지.
왜? 그거는 안 물어보고
나는 더 달라고. 더 뗀다고 그래가지고.
뗀다는 얘기를 못 하는 거야.
음. 저는
계속 변하고 던지는데.
우리가 야구 조금 있으니까
그렇지!
서울.
저는 진짜 안 좋네.
야, 타석이 거의 한 바퀴 돌아가는데 이 점밖에 못 먹네.
몇 점이요?
이 점이요.
어, 이 점이에요? 일 점 아니고? 지금 두 점 들었어요, 우리?
네.
아, 당했다, 당했어.
진심으로 잘하더라고요. 저
예.